한두 달만 시원스쿨과 함께 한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시원스쿨랩과 935점을 달성한 조민수입니다. 미국에 유학을 갔었지만 700점 초반대를 유지했어서 그리 좋은 성적은 아니었습니다. 시험은 시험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인 만큼 온라인 강의를 선호했고요. 여러 온라인 강의를 찾아보던 중에 환급이라던가 이벤트라던가 굉장히 메리트가 커서 눈길이 갔습니다. 그리고 후기라든지 많은 댓글들을 보고 나서 시원스쿨이 가장 이해하기 쉽고 수업 만족도가 높아서 선택했습니다. 저는 최대한 리스닝을 높이려고 했고요. 시원스쿨 랩에서 제공하는 음원 파일을 최대한 많이 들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강의는 베이스로 하되 시험 문제를 굉장히 많이 풀고 오답을 꼭 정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법 강좌와 리스닝에서 꼭 필요한 어휘들을 콕콕 집어주는 점이 좋았고요. 특히 선생님들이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면서 시험 전 준비해야 할 것들, 시험 전 문법 정리 등 당일날에도 접할 수 있었던 점이 최대 장점이라고 꼽을 수 있겠습니다.
반복, 계속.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이거 외우자, 이거 잘 외워리, 머릿속에 우리가 왜 마킹하면서 점수가 좀 이렇게 밀려 쓰는 거 굉장히 좀 방지해야 되잖아요.
네, 뭐니뭐니 해도 환급반 매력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타 학원들보다 학생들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진 부분이 좋았고요. 또한 동기부여가 된다는 부분에서 큰 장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원스쿨랩과 토익 고득점을 달성하였고 토익 스피킹, 토익 라이팅까지 상위 등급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랜드슬래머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컴퓨터 쪽을 공부하면서 해외의 개발자로 취업을 할 예정입니다. 공부는 누가 더 열심히 빠르게 하냐인 것 같습니다. 고민하는 시간도 시간입니다. 한두 달만 시원스쿨과 함께 한다면 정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합니다.